와.
어, 야, 이거 라크쉬, 야, 라크쉬르 잡아, 라크쉬르. 이거 무조건 라크쉬르.
아니 누구야?
예, 여기 지금 이거 무라딘.
빨리 잡아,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laughs>
말해줘야 보지.
세라봇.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야, 야! 리밍이 지금 힘값이 아니야. 버르장머리가 없어.
<laughs> 너가 혼내줘.
아, 혼내줘야 돼 저거 진짜.
영원 방패. 아, 이거 뭘 찍어도 힘든데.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
고민이지.
일단은 바로 스택 쌓으러 갈게요.
엔타락은
아?
아, 야, 우리 피닉스 너무 세게 세게 맞는데?
피닉스 P 지금 100밖에 안 달아.
야야, 한조 보자.
아!
기분 너무 나쁘니까.
좋아.
오케이. 생기기만 해. 바로 이게 한조야?
야, 한조야 이거. 어, 한조.
말이 아.
<laughs> 한조 아니야?
망각이 기다린다.
아, 씨발 거짓말하면 어떡해. 어, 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기선을 제압했어.
봤지? 어, 야야야야야.
네 놈의 이름은 역사에서 사라질 것이다.
오, 야, 썼으면 죽을 뻔했다, 야.
아, 맞아 그거?
후회는 없다.
썼으면 방금 진짜 죽을 뻔했어. 그가 나를 보고 있었어.
피닉스가 아래 매섭게 대기하고 있다.
여기 무라딘 있다?
내가 라인 닦아야 돼? 많이 고통스럽다.
답 좀만 닦아봐. 스택 좀 쌓게.
후회는 없다.
피닉스인데 저, 아, 피닉스가 저 있었구나.
아니,
아, 시계 맞았어 지금.
이제 나쁘지 않아 게임 지금. 이거 먹어두고 아, 한조 갖고
이 치료가 최선인가?
아, 뭐야, 무라딘 저기 있네?
아, 힘 치고 있는데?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뭐야?
아니야, 쟤네 안 치고 있어. 얘네도.
굿 뭐지?
쟤네도 포탑도
와, 굿 저 심리전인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안 치고 있었어 쟤네.
심리전 오지네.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
좋아, 좋아, 우리 게임들. 이렇게 라인만 먹다 이기고 싶다.
좋아.
혜성아, 무라딘 올라갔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안 들어갔어. 앙!
망각이 기다린다. 이 치료가 최선인가?
어, 힐팩 아니야? 한번 야무지게 한번.
포탑 들어간 것 같았는데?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
아, 이렇게 따고 와.
내가 승리했노라고. 뻔하지만
아이,
아!
효과적이야.
그만 좀 맞아봐.
맞추네.
살, 바람.
그냥 스택 셔틀이야 그냥.
아이고.
해석이.
맞추, 어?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
아! 어?
야, 저기 점프가 돼?
뭐야?
나의 결정은
아, 에바지?
너무 신기하네.
아!
뭐
절대적이다.
아!
맞았어?
Top 닦아야 돼?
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리밍 저거 간 거 아니냐?
시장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는
어떤 거?
여기 있네.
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습니다.
많이 아파 보인다.
아이, 알라라크 잘.
야전 시험을 준비해.
내 자리를 넘보느냐?
우리가 여기 시야 오지게 보자.
아이, 그걸 먹겠어. 나 레벨 한번 따고 올게.
너 거기 갖다 먹히면은 어떡해, 태서가.
아, 절대로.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야야, 아나 너무 깝쳐. 야야, 아나 너무 깝쳐, 아나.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해.
어, 깝치는 이유가 있었네?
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어씨, 나 진짜 순간 못 참을 뻔했잖아.
후회는 없다.
밀어내.
아프다니.
시게 밀어내 그냥.
어, 그렇지. 그렇게 밀어내는 거지.
시게 밀어내 그냥.
와, 좋아. 우리 딜러들 좋아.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
잘 때려.
망각이 기다린다.
내가 말했지.
못 찍을걸.
이긴다 했어 안 했어 태서가.
<laughs> 아직 게임이 3분째긴 해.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오케이, 피해주고.
아, 더블 빠졌어?
망각이 기다린다.
그치.
야, 힐 밴도 빠졌어. 야, 힐 밴 없어.
어? 아, 점프를. 아,
나도 깔아.
더블 나왔다. 더블 나왔다.
나도 깔아.
복수는
레오리 바로 잡아버려, 그냥. 그렇지. 어, 앞점멸?
어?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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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까비. 어, 아, 그렇지.
어, 프랭클! 레이저빔.
까지.
아, 시원.
그러고 있어. 해 마시고 올 테니까.
시원.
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이러고 있다가? 어? 안 비비네?
망치 던지러 안 오나?
앞으로
나이스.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이 치료가 최선인가?
야야야야야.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빨리 빨리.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
무기를 시험해.
오지게 조종해봐.
깼어, 못 깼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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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안쪽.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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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까비.
까비. 나 살려줘. 알지?
지켜줄게.
믿고 있지? 믿고 있어?
걱정하지 마.
아이,
걱정을 하지 마.
피를 갈구한다.
뭐야, 죽여버려.
걱정을 하지 마.
버르장머리 없어. 하나 땡길 수 있는데.
깼어,
위로 가?
그래, 이걸 지금 치료라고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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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홍대, 홍대, 홍대.
아이,
한 건가?
바로 땡겨봐. 바로 응해줄게.
아이, 어디야 어디? 안 깝쳐 얘네 쫄아가지고.
아무 맞지? 아!
아, 까비. 그럴 수 있어. 빗나갈 수 있어.
깰 수 있나, 이거? 아, 탑을 갔어야 되는데, 이거 근데.
복수는 나의 것이다.
괜찮아. 다 이따 밀면 돼.
아!
수호자가 패배했다.
까비.
승천의 사슬에 따라 예상된 결과였다.
야, 저거 너무 부수고 싶어.
우와.
망각이 기다린다.
어? 아, 이거 욕심 아니야? 안 되나?
야야야야야, 나 둘러싸였어. 어, 야, 망치 빠졌고.
아, 이거 오바야, 오바야, 오바야.
무라디 점프 없다?
바로 야무지게 격구.
야무지게 침묵까지.
후회는 없다.
잡아줘, 야무지게.
아, 야무지게 수면총 맞았어.
또 점프 왔냐, 왜?
나약한 자는 무너진다.
야무지게 슬로우. 야무지게 까비.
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약간 샌드위치 느낌인데? 이거.
몰아내주고.
망각이 기다린다.
야무지게 신무.
아, 이걸 위로
그래,
내꺼.
올라라.
예상된 결과였다.
야, 하이트맨 힐 왜 이렇게 빵빵하냐?
아,
좋아.
개사이키야, 개사이키야, 개사이키.
개사이키야 저거?
개사이키.
매대형이 꾸지다고 그러던데.
불비형은 맨날 개사이키라고 하던데.
누가 감히 내 자리를 넘보느냐?
야, 진짜 진짜 오태석이 똑바로 안 하냐?
잘못했어요. 오케이.
이 결정에 동의한다.
다 살았고. 걸게, 여기까지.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어, 연계 봐.
콤보
어, 어, 잠깐만.
라크쉬르 의식에 내가 군주다.
아, 주냐, 이거 설마? 에이, 설마.
말아줄게. 걱정하지 마.
아, 좋아. 사인까지 쏴줘.
뻔하지만
아, 까비.
크리살톡 아랍.
인드라인 달달해주는.
레오릭 나왔어. 도망가.
좋아, 좋아. 아, 이겼다 볼 수 있네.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
특성을 선택해.
좋아.
일단은 집행유예라고 여겨라.
어,
망각이 기다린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1팩 함 시원하게 먹어야지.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알려라.
어, 잡자는데?
내가 승리했노라고.
아, 잠깐만. 잡고는 싶은데, 어떻게 보면 줘야 되지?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여기 한번 시원하게 먹자. 10몇 전에.
아, 내 바람대로.
시원하게 쉬자.
내 검이 피를 갈구한다.
아, 너무 아파. 아, 수면 맞을 것 같아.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오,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아우, 뻔하지만 효과적이야.
회사 우리 뒤에 거 먹고 올게.
어, 나 도망갈게, 그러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역시 보고 있어.
오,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1뺀 조심하고.
오, 이걸 본다고?
가서 다른 동료들에게
단말기가
어, 많이 과감하네?
알려라.
작동한다.
내가 승리했노라고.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많이 과감해.
좋아.
어? 공간감 이쁜데? 아, 이뻤다, 진짜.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안 이뻤네.
야, 점프 끊었다.
어? 못 찍었어. 아, 하나 맞았어, 내가.
망각이 기다린다.
뽕밍 뽕밍. 일단은 포탑으로 리미스킬 막아놔. 이쁘게 막아놨어.
리빙 한 대피인데. 저거 안 되나, 어떡해?
승천의
아,
아이, 넘어가네.
사슬에 따라.
까비.
아, 진짜 발려서 못 참아.
아, 좀 많이 아파. 화면 근데 공도 안 썼는데?
이거 밤에?
응.
어, 이거 움직이네? 이거 살려.
어?
나의 결정은 절대적이다.
씨. 막아.
아, <laughs> 어, 아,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어, 야, 리미, 야. 야! 아, 아! 조금만 더. 어, 야, 태석아.
뭐야? 안 보고 있다가.
<laughs>
아, 이거 뭐야? 아이씨, 뭐야 이거?
땡겨! 권총으로 넣어.
그렇지, 야무지게.
그냥 태워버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망각이 기다린다.
이거지. 먹기에다가 뚫어놨어.
특성을 선택해.
내 검이
아, 우리 팀 안 죽을 것 같네. 라크쉬르 찍어야겠다, 야. 이거 찍다면 꼭 죽더라고, 근데.
온 놈들에게 고통을 남기리라.
아, 제라툴 알라라크인데 지금 이랩차? 말할 것도 없어 이거.
끝났어. 씨!
끝났다고.
기분 나빠.
아,
앞으로.
게임이 끝났다고 볼 수 있지.
수호자 가동. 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하고.
뭐야, 제라툴 뭐야 저거.
여기!
뭐 달라고?
하이! 없네.
오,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안 아프다고 볼 수 있지.
망치 나왔지?
까비. 어, 까비.
까비.
이거 먹어줄게 한번.
내 바람대로.
아, 이렇게 아프게 때려. 어디로 갈까? 말 맞네.
아이, bottom 밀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어?
아, 아니다. 아니다, bottom. 야, <laughs> 너무 많이 맞는데?
나 너무 아파 근데 지금.
괜찮냐?
너무 너무 아파.
또 무라딘 이거 망치 던지러 온단 말이야. 그럼 나는 레이저를
이걸 온다고? 아, 이건 아니지.
온다니까. 여기서 온다니까. 여기 딱 봐.
확실해?
확실해. 진짜 확실해.
어? 아, 레오릭이
진짜 확실해. 이제 던진다. 바로 침묵.
지금! 오케이, 완벽한 연계.
아, 내가 지금 수면을 맞아가지고
아, 연계는 확실했는데 왜 안 죽지?
수호자가 파괴됐다.
까비.
우리 기술자들이 전투 데이터를 분석할 것이다.
어? 여기 약간 히오스 냄새 나는데 여기서?
좀 나냐?
어? 어, 히오스 냄새 나 지금. 어?
나약한 자는 무너지는 법.
뭐 한다 여기.
좀 많이 나오면 빼자 지금.
어, 버스로 하자.
냄새 나는데 굳이 싸울 필요 없지.
승천의 사슬에 따라
뭐 이거 또 이 아이템이 또, 야 잠깐만, 야 잠깐.
버스를 좀 먹어주고. 어? 잠깐만. 포탑에서 오고 있는데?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아, 태석이 냄새가 틀리지가 않았네.
아닌가?
내 자리를 넘본다.
그렇지.
<laughs> 개코야 개코 그냥 태석이.
개코겠죠. 근데 이러고 있어.
치료라고 한 건가? 좋아.
어? 이것도 들어오나 설마 무라딘? 아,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들어오겠다.
아이, 냄새 너무 많이 나 지금.
아, 이거 막 <laughs> 들어올 것 같어.
아, 괜찮아 태석아.
아?
싸움각 나쁘지 않아.
어? 각이야? 4대5각?
나쁘지 않아.
4대5각 아니야 이거?
나쁘지 않아.
또 깜짝이야 먹었어. 아!
야야야.
맞아, 그거? 할 수 있어? 보여줘?
아이, 무조건 살지.
아, 좋아. 어?
어이구, 아이고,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잡을 수 있네, 진짜로? 아!
야, 군 너무 깝치는데?
아! 진짜 진짜 잘 맞춘다.
나의 것이다.
아, 내 라크쉬르 아까워. 무라딘에 박아버렸는데. 잡을 줄 알고.
아, 어? 보여주나?
보여줘? 걸리는데 저거?
보여줘, 보여줘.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
보여줘 태석아, 제발.
한타 보여줄만 해, 이거. 보여줄만 해, 이거. 고단것도 못해.
나 무라딘 잡고 싶거든? 알지? 뭔 뜻인지 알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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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라크쉬르 무슨 뜻인지 알지?
못인지 알아.
태석아.
너 맛없는 캐릭터 잡아야지, 지금.
라크쉬르 무슨 뜻인지 알지?
형이 잡아, 그냥. 다이브해, 다이브해. 깔아줄게. 다이브해, 다이브해.
아야, 라크쉬르 무슨 뜻인지 알지? 빨리 잡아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잡으라고, 너가 빨리 잡으라고. 빨리 잡아. 아, 잠깐만, 이거 잡아, 잡아?
아!
아, 잠깐만.
네. 야, 야.
아, 잠깐만.
하.
근데 라크쉬를 왜 누나한테 박아?
아니, 아까 네가 연기할 때 걸었지.
아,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여기 히오스야. 여기 히오스 내 텐데?
어, 야, 야, 진짜 못 참아. 진짜 못 참아, 진짜.
진짜?
진짜 못 참아, 이거.
참아야 돼.
단말기를 더
아, 오케이.
이거 참아야 돼.
준비하겠다.
이건 못 참을 것 같고.
1팩은 안 참아도 돼. 샘마시로 가야 돼.
복수는 나의 것이다.
화이트맨 힐 빵빵해. 쟤 궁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나 지금.
내 자리를 넘보느냐?
<laughs> 언제 볼 수 있냐? 먹어라. 야, 먹어?
예상된 결과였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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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이거 제라툴이 너무 늦었어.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아, 아프다리.
그래서 리밍 스킬도 맞겠네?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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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야.
맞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야. 죽여버려, 그냥.
좋은데?
유로 점프 뛰겠다, 야.
빨리 써줄게. 아!
혜성아.
거기 안 돼? 맞지?
뭐 하냐?
아니, 아니 점프콜을 해줘야지.
QQ 해야지, QQ. 어디 갔어?
아니, 이켜.
<laughs> QQ.
아니. 어?
요즘
여기 리밍 뭐야 이거? 어? 나 없는데? 맞아?
할 아니, 정화.
아, 버리고 가야지.
이 치료가 최선인가?
간다 지금. 나 이거 아래 안 먹고 가는 거야 지금.
망각이 기다린다.
그렇지. 뭔가 나오고.
야, 이거 무라딘 앞점프인데? 자세가? 야, 포즈가 앞점프야, 무라딘.
아, 이걸 앞에.
그래. <laughs> 그래.
아, 오케이.
그래, 그래. 내가 또 포즈 기가 막히게 봤지, 또.
여기 잡아버려. 잡아버리고. 그렇지.
좋아.
어우야.
아, 레오릭 7death 야무지긴 하네.
<laughs> 이맵에서 저걸 안다. 그럴 수 있어. 하고 싶을 수도 있지, 그치?
랩도 활력 흡수네.
<laughs> 이맵에서 아, 전력흡수 16 완기특이야.
아, 와기특이야?
저 16 완기지. 유럽은 저 무조건 저거 찍잖아. 알지? <laughs>
아무 상관없는데.
어야, 구슬 막 다 가는 거 아니지?
어?
오씨.
아, 이거를 묘시를 쓰겠다고?
와, 나 구슬놀이 구슬.
아, 괜히 7death 하는 게 아니었네.
널 라크실이야.
괜히 7death 하는 게
<laughs> 널 라크실이야. 자식아.
아니야. 확실해. 느낌 있네.
날 지키자.
어? 와, 잠깐만.
야, 야, 야.
아니, 뭐 지나갔는데?
와, 미믹. Good. Good, good. 빨리 데려와.
왔어. 야무지게 잡아. 내려왔으니까. 어? 뭐 저걸로 빨리 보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야무지게 살려라, 태석아, 진짜.
잠깐만, 이거 막, 어? 잠깐만, 우리 팀 죽어, 이거. 아니, 나는 절대 안 죽는데 우리 팀 죽으려고 하고. 어? 앞전멸이야.
야, 화이트맨 궁 너무 잘 들어왔는데? 야, 얘 치워줘. 진짜.
어, 8death, 9death. 9death 맞아.
아, 라크쉬로 또 내가 누구한테 박았냐, 이거?
어? 아!
이 결정에 동의한
아이고, 또 죽으셨네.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잡아줘. 게임 야무져
같이 타자, 이거. 한번
그 무기가
버려.
가자, 태석아.
미래를
하는 거 맞아?
아이, 나 개잘해, 이거. 잘 봐, 멋진 거니.
오케이. 야무지게 핵각 보러 가자. 아!
딱딱. 라인 딱 정리해주고.
잘하는 거 맞아?
딱. 딱 댐. 레이저 시원하게 쏴주고.
아, 레이저를 쏜다고?
아이, 타워 입구 빨리 밀어야 돼.
끝났어야 되는데? 레이저 바로 프레. 오케이.
이제 레이저 콜 돌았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나만 딱 믿고 있어봐.
아껴볼게, 한번 믿고.
어? 잠깐만, 10death 맞는데, 10death. 바로 맞춰. 아, 이건 안 되네?
아이씨.
아, 죽었어.
<laughs> 어, 야, 이거 라크시, 야, 라크쉬르 잡아, 라크쉬르. 이거 무조건 라크쉬르.
아니, 누구야?
여기, 지금 이거, 무라딘.
빨리 잡아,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laughs> 어?
어?
한조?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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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까비, 까비.
너무 깝쳐. 군, 넌 너무 깝쳤어.
헷갈리네. 야무지게 딱 잡아버려. 어? 아, 까비. 딱 잡나 했네. 포켓펀치 3초. 포켓펀치 분 맞췄고.
나 콤보 바로 들어가지.
잡아버리고. 야무지고.
수호자 행동이 종료되어 우리 기술자들이 큰 진보를 이루었어.
끝났다고 볼 수 있지.
내
아, 11death인가 이제?
에이, 라크쉬르 또 박아놨지. 나이스.
아, 이거.
야무진 게임이라고 할 수 있지.
화이트맨 되게 좋은데, 야?
아, 좋아, 좋아. 그래, 진작에 이렇게 좀 게임 좀 해. 나 만났을 때.
<laughs>
이런 거 좀 많이 하고.
아이, 너만 보면은 이상한 거 하고 싶어진단 말이야. <laughs> 수고했다.
어.
어, 나만 없어. 이게 나만 없어?